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오늘 예배 시에는 성찬 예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나누며 부활의 기쁨을 다시 한번 우리의 삶 속에 깊이 새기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성찬하실 때에 여러분들께서 정성껏 준비하신 부활절 예물을 봉헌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같이 가지고 나오셔서 예물을 봉헌하신 뒤에 성찬 예식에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배 후에는 1층 로비에 부활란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나가실 때 부활란을 하나씩 나눠드릴 테니까 이웃들과 함께 또 부활의 기쁨의 소식을 나누는 풍성한 부활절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순절 1차 작정 새벽 기도회 및 릴레이 기도회를 은혜 중에 잘 마쳤습니다. 함께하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리고요. 또 여러분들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나누어 드린 사순절 성경 기도문 필사집을 오늘 완성하신 분들께서는 뒤편에 나가시는 곳에 책을 놓는 함을 마련해 놓았으니까 거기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출하실 때에는 꼭 앞면에, 겉면에 작성하신 분의 성함을 꼭 적어서 제출해 주시면 다음 주에 저희가 통계를 해서 열심히 함께해 주신 분들 시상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매월 셋째 주일은 부서별 맑은 물 모임으로 모이게 됩니다. 오늘은 2부 예배를 마친 후에 부서별로 모이셔서 함께 식사하며 교제를 하시고요. 우리가 4월 26일 돌아오는 토요일 사랑의 바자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 우리 주변의 이웃들 또 우리 주변의 다른 교회들 함께 초대해서 사랑의 바자회를 하려고 하는데, 우리가 주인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자리에 구석구석을 한번 청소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제가 청소 구역을 나누어 드렸는데요. 사실 이렇게 보시면 크게 청소할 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소를 하는 이유는 매주 토요일마다 청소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섬겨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래도 우리가 모두가 교회 주인으로서 구석구석을 함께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작은 먼지 하나라도 함께 닦아가는 그 과정 가운데 우리 교회 공동체가 더 아름답게 세워질 줄로 믿습니다. 왜 이렇게 정장 입고 왔는데 부활절날 화장실 청소를 시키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섬기는 마음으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손을 모아서 함께 깨끗한 시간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청소만 하고 끝나지 마시고 부서별로 함께 모이셨으니까 안부도 물으시고 또 다가오는 바자회에서 우리 부서별로 담당된 일들이 있는 줄로 압니다. 부서 회장님의 안내 말씀에 따라서 바자회를 잘 준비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저스랜드 21기가 오늘부터 시작이 됩니다. 지저스랜드 21기 초청 만찬이 오늘 오후 3시에 있습니다. 초청을 받으신 게스트들은요, 3시까지 1층 카페로 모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지저스랜드의 구호가 있습니다. 웃으며 섬기자, 기도하며 섬기자, 소리 없이 섬기자. 삼산 지저스랜드 21기 화이팅! 네, 다 같이 우리 화이팅이라도 한번 해볼까요? 삼산 지저스랜드 21기 화이팅! 네, 우리 함께 교회를 섬기는 마음으로 행복한 시간이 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중부연회가 돌아오는 22일, 23일 화요일과 수요일입니다. 계산중앙교회에서 있습니다. 연회 대표는 주보에 또 앞에 화면에 적어드렸으니까요. 연회 잘 참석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의 바자회가 돌아오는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시작합니다. 각 부서별로 담당하신 일들이 있습니다. 잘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고요. 사용하지 않는 물품들을 후원받습니다. 이번 주 너무 늦지 않게 목요일 정도까지 물건을 모아주시면 함께 해서 나눌 수 있도록 하겠고요. 또 오후 3시에는 우리 브라운스톤 삼산 재개발 조합 해산 총회로 우리 교회 이 자리에서 모이게 됩니다. 많은 손님들 오실 때에 우리 교회를 통해서 행복을 나누고 가실 수 있도록 함께 힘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온 가족 찬양축제가 5월 4일 어린이주일 오후에 열리게 됩니다. 가족 찬양 대회인데요. 가족이 아니어도 함께 팀을 이루어서 참가하시는 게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제가 오늘 살펴봤더니 아직 4팀밖에 신청을 하지 않으셨어요. 더 많은 분들이 가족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안에서 기쁨으로 찬양하고 축제를 누리는 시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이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주일까지 신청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경로관광 안내입니다. 5월 20일 화요일입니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는데요. 우리 어르신들 미리 일정 조정하시라고 안내 말씀드립니다. 대상은 70세 이상 1956년 이전 생으로 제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포함되지 않으시면 젊어서 아직 안 가도 되는 거니까 섭섭해하지 마시고, 포함되시는 분들은 또 우리 교회에서 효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어르신들 섬기려고 하니까요. 미리 일정 조정하셔서 각 선교회 회장님께 말씀해 주시면 함께 통계를 내서 저희가 신청받도록 하겠습니다.